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다니엘서 6장에 있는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다니엘서 6장에는 메대와 파사왕 시대에 다시 총리 대신이 되었던 다니엘이 동료 정치인들의 시기와 질투와 모함으로 사자굴에 던짐을 당했으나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극적으로 구원을 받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이야기에는 우리가 알아야 할 중대한 기별이 있습니다. 다니엘서 5장 30절에서 이 바벨론 왕 벨사살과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한 불경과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바벨론이 멸망을 당하게 되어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때 다리오는 62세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6장 1절과 2절에 보면 그 다리오가 자기 뜻대로 나라 안에 지방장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는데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3절에 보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방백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때의 나이가 85세의 고령으로서 아직도 건강한 체력과 더불어 정신력도 명철하고 또 업무를 행하는 일에도 민첩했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 통치 기간에 40년을 바벨론 제국의 총리로서의 경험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다니엘 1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혜와 명철과 재능과 이상을 주셨으므로 다니엘은 다른 총리들과 방백들보다 특출하게 뛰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에게 주어진 이러한 명예는 그 나라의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의 질투심을 자극했습니다. 그들은 다니엘을 대적하여 이의를 제기할 기회를 찾았으나 다니엘 6장 4절의 기록대로 이에 총리들과 방백들이 국사에 대해 다니엘을 고소할 틈을 얻고자 하였으나 능히 아무 틈, 아무 허물을 얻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다니엘의 이 흠없는 이러한 행동은 여전히 그의 원수들의 질투심을 더욱더 자극시켰을 뿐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다른 두 총리들과 그들을 추종하는 방백들이 함께 의논하여 한 가지 방책을 생각해 내었고 그것으로 다니엘을 죽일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방책이란 나라 안에 있는 어떤 사람이라도 30일 동안은 다리오 왕 외에 다른 신이나 또 사람을 섬기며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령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이 금령을 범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져 넣어버리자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방백들은 이와 같은 금령을 준비하고 그것을 다리오 왕에게 제출하여 의인을 찍도록 간청했습니다. 첫째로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인간 숭배의 사상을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 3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의 금신상을 만들어 나라 안에 모든 백성으로 하여금 이 금신상에게 절하여 경배하도록 했습니다. 그러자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이에 응하지 않았고 그때 밀고자의 고소 내용은 다니엘서 3장 13절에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직접적으로 30일 동안에 신적 예배의 대상으로 다리오 왕을 숭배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위치와 신분이 높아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인간 사회에 있어서 최고의 높은 신분은 더할 나위 없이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왕들이 하나님을 부인하게 되는 가운데 자신이 더 높아지기를 바랄 때에는 결국 자신을 신의 위치에 놓여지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성경 이사야 14장 13절에 보면 죄의 창시자인 루시벨 천사가 자신의 위치를 하나님의 보좌에 두기를 바랬고 하나님과 동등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리고 인류의 첫 시조 하와로 하여금 범죄하도록 유혹했을 때에도 같은 사상으로 말했던 것입니다. 창세기 3장 5절에 사단은 하와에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고 이러한 말로 유혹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담과 하와는 타락하게 되었고 이 범죄한 인간의 각 사람의 마음에는 자기 숭배의 보좌가 마련되었던 것입니다.
메대와 페르시아의 방백들은 다리오 왕으로 하여금 신적 경배의 이 기간을 정하자고 하는 금령을 준비하고 그것을 다리오 왕에게 제출하여 의인을 찍도록 간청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왕의 허영심에 호소하여 이 법령을 내리면 그의 명예와 권위를 크게 더할 것이라고 설득시켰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을 정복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때라 나라 안의 안정과 통일을 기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방백들의 교만한 목적을 알아차리지 못했던 왕은 그 금령에 나타난 그들의 질투심을 분별하지 못했고 그들의 아첨에 굴복하여 금령에 의인을 찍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2장 20절로 23절에 보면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고 처형하려던 헤롯 대왕이 베드로가 천사의 도움으로 옥에서 풀려나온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가이사랴로 갔었습니다. 그는 거기에서 큰 잔치를 배설하여 백성들을 감복시켜 갈채를 받고자 계획했습니다. 성대한 의식을 갖추고 헤롯 왕은 백성들 앞에서 나타나 웅변적인 연설을 했습니다. 은과 금으로 수놓은 그의 화려한 왕복이 햇빛을 받아 번쩍거리고 있었으며 보는 이들로 하여금 눈을 부시게 했습니다. 용모의 위엄과 잘 선별된 말의 힘은 큰 능력으로 회중을 압도했습니다. 이미 연애와 음주로 감각이 삐뚤어진 그들은 헤로드 왕이 갖춘 왕복과 장식에 현혹되었고 그의 태도와 웅변에 매혹되어 열광적으로 그에게 아첨하면서 말하기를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백성들은 은금으로 장식된 화려한 왕복으로 부패하고 잔인한 마음을 가린 그 거만한 왕을 신으로 숭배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헤롯은 그에게 들리는 이러한 신적 찬양과 숭배로 만족스럽게 자만의 빛이 얼굴에 역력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한 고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충이 먹어 죽었다고 했습니다. 유다의 왕 헤롯은 하나님의 계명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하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그가 백성들의 경배를 받아들였을 때 그는 불경의 잔을 채웠고 여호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임하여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이방 나라의 왕으로서 이러한 하나님의 율법을 알지 못했던 다리오는 자기를 신과 같이 높이자고 하는 방백들의 제안을 받아들여 마침내 그 금령에 의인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과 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초기 그리스도 교회가 배도하게 되면서 교회 지도자들에게서 나타날 교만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그는 말씀하시기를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고 했습니다. 사도시대 이후 기독교는 타락하게 됐고 부패하게 되었으며 결국은 로마 교회 감독을 교회 황제로 자칭하면서 교회 군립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자를 가리켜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고대 세계에서는 대부분 왕들을 신이나 신의 아들로 생각하여 왕권에 대한 절대 권한뿐만 아니라 신적 경배를 요구했던 것입니다. 로마 시대에 이르러서는 황제를 신으로 받들어 숭배하는 그러한 법령들이 본격적으로 시행되었고 반포되었습니다. 황제를 신으로 받들어 숭배하도록 하는 일이 이와 같은 그 로마 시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핍박을 가하게 했던 것입니다. 이 로마 제국의 황제 숭배에 대해서 교회사와 성경 번역자로 유명한 이 모팟 교수가 기록하기를 로마 제국의 황제 숭배 행위는 페르시아인들 중에 나타나는 종교와 애국심의 혼합으로 이루어져 전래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황제 숭배는 고대인들의 마음속에 마치 세균이 번식하듯 단순히 계획적으로 행해진 것이 아니라 본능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인간 숭배의 정신이 로마 황제로 하여금 신적 존재로서 숭배하게 됐고, 이로써 로마 제국 안에 살고 있었던 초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핍박과 박해가 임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러한 일이 이 세상 마지막 때에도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예언된 것입니다. 계시록 13장 8절과 12절과 또 15절에 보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고 하였는데, 이 짐승이란 표상적으로 사용된 말로서 12절에서는 땅에 거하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라고 했습니다.
둘째로 이 사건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법과 세상의 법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 6장 5절에 보면 방백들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 그 틈을 얻지 못하면 그를 고소할 수 없으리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율법이 사람들이 제정한 이 세상법에 의해 공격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단과 그의 대리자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대적하는 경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자들로 하여금 핍박을 행하였던 사실은 성경과 또 기독교회사에서 수없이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의 법에 대치되는 세상 법이 강요되어 시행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원수들은 이제 여호와의 종을 해하기 위해 완벽하게 파놓은 함정에 대해 기뻐하면서 다리오 왕의 어전을 떠났습니다. 이 같은 음모를 꾸미는데 배후에는 사단이 중대한 역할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다니엘은 그 나라를 다스리는 높은 지위에 있었으므로 사단은 다니엘의 감화력이 그 나라의 지도층을 주관하는 이 자기의 지배권을 약화시키지나 않을까 염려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방백들을 충동하여 시기하고 질투하게 한 사람들은 이 사단의 대리자들로서 다니엘을 죽일 계획을 마련했던 것입니다. 때때로 이러한 법령들이 맹목적으로 사람들의 안녕과 나라의 유익과 사회의 질서를 도모하는 것처럼 생각되어 좋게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법령이 하나님의 법에 대하여는 반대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더더욱 그러한 법이 강제성을 발동하게 되는 경우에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박해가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에스더 3장 8절에 보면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 때 총리로 세움을 입었던 하만이 그 나라 안에 있는 유대인들을 박멸하고자 왕에게 말하기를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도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보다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나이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로마 제국에 있어서 이 황제 숭배의 그 뚜렷한 첫 번째 목적은 로마 제국의 결속과 일치 단결의 상징을 제공하여 줌으로써 애국심을 고치 앙양시키고자 하는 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상적인 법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핍박을 가져다 주는 것이었고, 이러한 입법자들의 배후에는 사단의 조종의 가마가 있었다는 것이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법과 세상의 법이 서로 대치될 때에는 참된 신앙인의 태도는 사도행전 4장 19절과 5장 29절에 그 사도 바울이, 사도들이 말씀한 대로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할 것이며 세상의 법보다 하나님의 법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이 사건에서 다니엘의 그 충실한 신앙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로 죽음에 처하도록 제한된 이 법령에서 그 고발자들이 다니엘이 하나님께 대한 충성스러운 신앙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으며 기도를 비롯한 신앙생활이 공개적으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이 다니엘의 신앙의 태도는 어떠한 일에도 방해받지 않고 충실했습니다. 확고 부동하게 원칙을 고수하는 다니엘의 신앙의 태도야말로 그들의 계획이 성공할 수 있다는 보증으로 생각되어졌던 것입니다. 다니엘 6장 10절에 다니엘이 이 조서의 의인이 지킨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다고 했습니다. 다니엘은 금령을 만드는 그들의 악의에 찬 의도를 재빨리 알아차렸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그의 행동을 바꾸지 아니했습니다. 그는 침착하게 총리로서 그의 의무를 수행했고 기도 시간에는 그의 방에 들어가서 평상시에 하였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문에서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신앙 행동을 감추려고 노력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는 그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결과가 어떻게 될지를 잘 알고 있으면서도 조금도 동요의 기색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왕의 명령에 대한 순종을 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왕도 그의 법령도 다니엘로 하여금 하나님께 대한 충성의 길에서 벗어나게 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다니엘은 하나님께 대한 그의 신앙이 담대하면서도 침착하고 겸손하게 대처하였고 그 어떠한 세상의 권력도 하나님과 자기 사이에 개입할 권리가 없다는 사실을 나타내었습니다. 영국의 정치가이며 저 유명한 유토피아의 저자인 토마스 모가 영국 국왕 헨리가 영국 교회 주권자라고 주장하는 왕의 법령을 거절함으로써 1535년 7월 6일에 런던 탑에 투옥되어 참수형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순교를 당하면서 말하기를 나는 왕의 선한 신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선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 메대 방백들은 하루 종일 다니엘을 감시했습니다. 그들은 다니엘이 세 번 그의 방에 들어가는 것을 보았고 세 번 그가 음성을 높여 하나님께 열렬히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이 고발자들은 왕에게 고소하기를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 왕과 왕의 의인이 찍힌 금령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왕은 이 말을 들었을 때 즉시 그의 충성스러운 신하를 해하기 위하여 제안된 금령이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리하여 왕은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고자 노력했지만 허사였습니다. 방백들은 왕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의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변개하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비록 왕이라 할지라도 한 번 정해진 이 법령을 변개하지 못했고 마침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 넣으라고 명하면서 왕은 다니엘을 향해 말하기를 너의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원수들이 그를 사자굴에 던져 넣는 것을 금하시지 않으시고 악한 천사들과 악인들이 저의 목적을 이루도록 허락하신 것은 당신의 종의 구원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진리와 의에 대한 원수들의 패배를 더욱 완전하게 나타내고자 하심이었습니다. 다니엘서 6장 19절로 23절에 보면 다음날 이른 아침에 다리오 왕은 급히 슬피 소리질러 이르기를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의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고 했습니다. 그러자 사자굴에서 들려진 다니엘의 대답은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당신께 대한 충성스럽고 참된 신앙을 나타낸 다니엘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히브리 11장 33절의 말씀대로 다니엘은 믿음으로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했던 것입니다. 다니엘로 하여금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 금령이 주어졌을 때 다니엘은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기도를 하지 못하도록 할 때가 바로 참으로 기도가 가장 필요되는 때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기도할 수 없고 하나님을 신앙할 수 없는 어려운 환경이나 환경에 처해져 있다고 생각되어질 때 더욱 하나님께 기도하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으로 이러한 참된 믿음을 나타내는 자들을 보호하시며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늘은 의를 위해 핍박을 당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가까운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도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을 세워 경배하라고 법령을 발행했지만 이 우상 숭배에 절하지 않으므로 불타는 풀무에 던짐을 당했고 주님께서는 직접 임하시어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충성스러운 백성이 당하는 그러한 고난과 고통을 당신에게 동일시하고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풀무불의 고통을 당한, 이 던짐을 당한 이 신실한 충성스러운 당신의 종들을 구원하시고자 그 풀무불 속에 직접 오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러한 주님께서는 오늘날도 당신이 따르는 백성들을 구원하시기에 능하시며 항상 함께 계십니다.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